리니지 인물사전 스트리머 랑쯔편. 본명 정재영, 주요 컨텐츠는 모바일 게임이다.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 십삼일이 생일이다. 방송 전 대스타 시아준수의 현실 매니저 일을 하였으며 유명 연예인들과도 아는 사이라 인맥이 아주 좋다. 비제이 염보성과도 방송 전부터 아는 사이로서 한 번씩 서로 언급하기도 했다. 첫 방송 이후 매니저 생활로 고생해서 모은 돈으로 다양한 현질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시청자들로부터 눈도장을 확실하게 찍었다. 아프리카 삼 대장으로 유명한 비제이 왁구대장 김봉준과 함께 바람의 나라 컨텐츠에 참여를 하였고 용무기 십 성 이상을 세 자루를 구매를 하면서 엄청난 이슈몰이를 하였다. 이름을 알리는 데는 성공을 했었으나 이후 자연스럽게 봉준 랑쯔 합방이 이루어졌고 본격적으로 방송 쪽 인맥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확실히 매니저 생활을 하면서 경험한 것들이 있어서 그런지 방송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된 케이스이다. 사회생활 능력치 별 다섯 개. 그러나 아쉽게도 봉준은 당시 스타판으로 빠지게 되면서 바람의 나라에서 발을 빼버리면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어버렸다. 설상가상으로 구매했던 아이템들이 봉준 효과로 올라버린 거품 가격이었기에 부동산 폭락처럼 떨어져 버리고 말아서 수천만원 이상을 손해를 보고 말았다. 이후 봉준에게 랑쯔는 아픈 손가락이 되었고 손해를 본 점을 시청자들 또한 인지하고 있었기에 임시 인턴으로 뽑힐 수 있었으나 결국 봉준의 멤버가 되지는 못하였다. 이후에도 다양한 피씨 모바일 게임들을 도전했었는데 메이플, 리니지 레볼루션, 아덴온라인 등 모바일 게임 위주의 방송을 진행하였고 주로 현질 방송과 피브이피 대전을 진행하였으며 이때 우레와도 인연이 생겼고 그 인연을 바탕으로 리니지엠에 입문하게 된다. 이때 방송이 정말 재미있었는데 수천만 원의 현질로 시청자들을 확보하였고 캐릭 랭킹도 상위권에 등록이 되자 비제이 우레와 함께 혈맹을 창설한다. 초창기 드슬이 정말 안 나오는 시절에 일억 가까이 투자도 했었는데 운이 따라주질 않아서 저도 마음을 졸이며 응원했던 기억이 있네요. 이후 우레와 랑쯔가 함께 라인열에 가입을 했었는데 그 가입한 라인이 바로 전설 라인이다. 비제이 막부를 축으로 비제이 만만, 불멸자, 개청순 등 다양한 비제이들이 정말 많았었는데 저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영원히 함께할 것 같았으나 정확한 사유도 모른 채 랑쯔의 이인방 대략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가 함께 탈퇴를 했던 것 같은데 이때부터 랑쯔의 고난이 시작이 되는데 정확한 사유가 없었던지라 전설 라인 쪽에서 엄청난 언플을 당한다. 일명 갈비 먹튀 사건인데 당시 정모에서 갈비를 먹었었는데 갈비를 먹고도 탈퇴를 했다는 내용에서 생겨난 별명이다. 그러나 현실은 탈퇴한 사람 중 한두 명 정도만 갈비를 먹었었는데 졸지에 랑쯔까지 갈비 멤버에 포함이 된다. 특히 유명인이다 보니 더욱 언플을 당했었고 랑쯔는 아무런 해명 없이 당시 스타 방송인 똘끼 백 퍼센트, 비제이 원재, 미녀 비제이 박다솜과 대스타 인범 등이 속한 라인으로 옮기게 된다. 이후로도 당시의 사정을 들을 수 없었는데 랑쯔를 통해서 디스코드에서 듣기를 아주 중요한 그 정상 사냥터가 있었는데 전설 드슬 캐릭터들이 이십사 시간을 풀로 돌아가는 사냥터였다. 당연히 랑쯔도 정상 사냥터가 좋은 걸 알기에 사냥을 돌렸었는데 당시 전설 쪽 드슬 캐릭터들이 랑쯔 캐릭터에게 선칼질을 여러 번이나 하고 계속 텔시키려고 자리를 뺏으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탈퇴를 하고 말았다는 사실을 몇 년 후에 알 수가 있었다. 나라면 정말 억울해서 떠벌리고 다녔을 텐데 정말 입이 무거운 것 같고 남자 중에 남자가 아닌가 싶다.